고객님, 오늘 보여줄 마술은 카드 두 장을 이용한 마술입니다. 자, 하나, 둘. 확인해 보시면 에이스 다이아랑 에이스 하트가 있는데 어떤 걸 좋아하세요? 카드.
네, 다이아요.
다이아.
네.
그러면 에이스 다이아가 어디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여기 있죠?
네.
이 에이스 다이아를 올려놓고 잘 뒤집습니다. 그리고 에이스 다이아를 다시 드릴 거예요. 손 이렇게 해보실래요? 네. 꽂고 꽂고. 지금 에이스 다이아 어디 있어요?
네, 위에 있죠.
위에 있죠. 다시 내려놓으면 어디 있을까요?
밑에 있죠.
밑에 있죠.
네.
그러면 이 카드는 뭐죠?
에이스 하트죠.
에이스 하트죠.
네.
자, 이 카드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가져갈게요.
네.
에이스 하트를 가져가서 잘 놓은 다음에 다시 또 뒤집고 카드 드릴게요. 다시.
네.
지금 에이스 다이아는 어디 있을까요?
밑에 있죠.
밑에 있죠.
네.
에이스 하트는 어디 있을까요?
위에 있죠.
네. 신호를 주시면 돌려보실래요? 돌려보시면 카드가 조커로 변하게 됩니다.